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이렇게 논산에서
반갑습니다. 오늘 또 논산까지 이렇게 행차를 하셨군요.
예. <laughs>
아, 항상 고맙습니다.
예. 아, 저기 뭐 문협도 있나 봐요.
아, 오늘 그 예총, 예총에서 오늘 행사 또 있어요.
예.
오늘하고 내일하고.
문협 지부장하고 인사 좀 해야 되는데.
아, 우리 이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유, 또 논산 오니까 만나네.
우리 사랑한다, 한번.
아, 사랑합니다.
이상하게 요즘 영호 형님이 카메라만 들이대면 딱 맞춰줘요.
네. 아, 요즘 저기 연예인 됐어, 이제.
<laughs> 그러니까요.
거의?
네, 노래도 부르고, 이제.
거의 연예인이야?
예.
네.
<laughs>
준비해?
네? 가면서 애들 오는 거 보고.
또 <laughs> 화지시장 왔으니까.
호떡. 예. 호떡, 그, 생각나더라고.
예. 오늘 여기 기획사 대표님.
안녕하세요.
미라 씨.
아, 예. 저번에 한번 오셨었잖아요.
그렇죠.
나도 한번 찍었으니까 안 찍을래.
난 여기 앉아 있고 싶다고.
여기?
아, 그때 그분 아주 오셨네. 오시, 오신다고 하더니 오셨어.
어디요?
아, 저분 같이 그때 술
어.
이제 걸어가잖아.
먹었잖아.
어.
여기, 여기 앉아서 해. 이따가.
응.
아우, 조금 멀어서 낫다.
어.
어.
너무 가까워가지고 이따 갔거든?
이거 좀 뛰었어요.
네?
이따가 우리 여기 앉아요.
응, 우리 가까운 데 앉아서 술 먹자고.
자리 맡아놔야 되겠어요?
괜찮아요.
아유, 다리 하나 없고.
더 많아졌죠?
어? 어.
쌈마리. 와.
어, 예측상.
맛있어.
네.
안녕하세요. 예.
야, 이거 붙일 거야? 엄마 손이 더러워.
달아래 카페 있네.
어?
와. 오. 맛있는 것들. 예. 족발?
어, 저쪽에 있다.
예.
어, 이따가.
예. 어, 잘 꾸며놓네.
이게 뭐야?
이거요? 모르겠는데?
아우, 싫어.
응.
나 이따 대표님 차에서 갈아입어야 돼, 옷. 작가님 차 다 보여. 세팅이 안 됐어.
<laughs> 아니, 다 보여도 볼
지퍼도 올려줘야 돼.
아, 순수한 사람이네.
사람이 없는.
순수한 사람이야.
<laughs>
난 좀 은큼해갖고 좀 어떻게 해놨어. 남식이 아까 또 전화 와갖고.
어, 그럼 맞네.
좀 잘 될 것 같아.
아유.
미라 힘나네.
어제 겁났어.
응.
아니, 그렇다고 올라가야지, 무대.
사장님,
안녕하세요.
또 왔어요.
없네.
또 왔어요.
끝났어.
또 왔어. <laughs>
끝났어. 어? 없어.
어, 호떡 없어? 호떡 먹으라는데.
엄마, 호떡 먹는
아무것도 없어.
고추튀김 먹어, 고추튀김!
고추튀김은
오뎅, 오뎅밖에 없네.
오동시.
와, 다 떨어졌네.
응.
그렇지. 오케이.
오뎅.
응, 오뎅하고
역시. 화지시장에 오뎅
하고
오뎅.
하면?
어차피 많이 먹으면 무대 못, 못 올라가.
어.
노래 못이야.
왜요?
아, 노래하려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무거워서?
네.
부대껴서?
예.
간장 찍었어요? 와.
아, 뭘 간장까지 찍어줘야 돼요?
아, 그럼요.
아니 여기 좀 닦고 좀 촬영하면 안 돼요?
<laughs>
어, 맨날 더러운 데 갖고
올라간 거 보셨어요?
아, 그거 안 보여요.
어? 그거
그거 안 보여요.
안 나와.
뭐요?
괜찮아요. 어.
음.
언니 주통동이야?
아, 유튜브 보셨어요?
아, 뭐 하는데 안 봤는데?
사장님.
아니요, 보령 어디 얘기하는 거.
아, 그게 얘기해.
음.
음.
물놀이?
신혼계곡. 옛날 성주계곡.
성주계곡.
음.
성주산 자연휴양림.
거기 저기 큰 바위 쉼터.
음.
옆 동네요?
네?
음.
놀러 오세요. 애기들 데리고.
음. 좀 이따 공연하는 거 보세요.
어, 성, 어, 뭐예요? 언니네?
홍보를.
아, 큰 바위예요?
큰 바위 쉼터.
음.
지나가다 못 봤는데.
음.
음, 바뀌었지.
근데 내 막상 내가 가잖아.
Good.
언니 나 못 알아볼 거, 우리.
음.
알아볼 것 같은데?
못 알아봐.
음.
아, 그래요?
아니, 이 복장으로 오시면 돼요.
아, 그렇구나.
이거, 이거, 이렇게 가면 되잖아.
<laughs> 야, 이렇게.
이렇게.
그게 아니고,
아니, 얘기하면 되잖아.
아니, 얘기 안 하고 이렇게 가면 모르지.
지난, 지난, 지난번에 와서 와서 먹었잖아, 우리. 두 번째 아니야. 무조건 알아봐.
오장 국물. 음.
나 엊그젠가 꿈꿨어.
뭔
음.
큰 바위 쉼터.
응.
거기서 평상 나누고, 뭐, 처음에 그렇게 하고 나서 무대 한쪽에다 만들어 놓고서는 미아 씨 노래하고, 우리, 아,
응. <laughs> 아니, 여기 옆에 분.
내 거지. 에?
여기 없어.
아, 나 말고. 아, 나 찍으면 안 돼.
<laughs> 누구야? 홍보하세요. <laughs>
맛있어요.
음.
맛있는 거 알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오세요. 국밥하고 짜장면하고 하자. 내가, 내가 너무 먹잖아. 맨날 저녁 저거 만 천 원?
음향, 음향팀.
아,
어, 이 대표님이 음향팀, 어, 어, 생각해서 하고, 국물도 음향팀이 하나씩 들고 가는 거야.
예. 음악기까지 이렇게 생각해서. 예. 아.
역시 이 대표님이야.
작가님도 하나 들어.
음. 하나 들고 가야 돼.
나도요?
예.
아.
이거 대표님 하나 들고 오고, 이거 내가 들고, 나 먹던 거 이거 갖고 가야 돼.
예. 적으로 마실라 했어요.
어, 그랬어?
<laughs>
역시 논산 화지시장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
예. 아, 크죠?
어, 커, 크고, 아, 여, 아, 여기 오면 <clears throat> 일단 그 다운됐던 기분도 확 올라오는 것 같아.
일단 도끼자루가 있다는 게, <laughs> 도끼가. 예. 음.
좀 up됐어. 응?
미라 가수님도 좀 업되는 것 같지 않아요?
어, up된 것 같아. 응, up됐어.
아까 막,
응.
잘 먹었습니다.
자,
또 시장 중앙에다가 이렇게 슬슬 음악이 깔리고 있어요.
팔 아파. 아, 무거운 거 들고 왔어. 난 너무 무거운 거 들고 왔어. 이거 카메라 들이대, 여기. 카메라 들이대.
아, 왜요? <laughs>
이거 유튜브 고- 유튜브 올라가는 거예요.
네 분이라 그래서 하나씩 들고 가서 저거 순대 드시고 국물 드시라고.
아유, 고맙습니다.
목소리 멋있게 한마디 해줘요.
아, 화지시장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옛살미 야시장 버스킹 화이팅!
최고야, 최고야, 최고.
몰라, 오늘 아까부터 좀 늦게 얘기를 했는데.
네.
오늘따라 왜 그래야?
아, 오늘따라 이상하네. 늦게 하네.
마지막 날이잖아.
우리 또 저기 이 대표님 또 한마디. 우리 대표님 한마디.
햇살, 옛살미 야시장 화이팅!
예.
마음에 드네요.
마음에 들지?
너무 낮으면은 아, 저, 접히지가 않아서.
어, 좋다. 음, 좋고.
네.
아, 여기가 <clears throat> 옛살미 야시장. 아마 이 축제를 통해 가지고 더욱더 활성화되고 논산의 명물 시장으로 발, 발전해 가지고 다 잘 됐으면 좋겠어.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또 멋진 장 공연, 그리고 기타 공연, 아, 초대 가수의 노래, 그리고 마지막 통기타까지 오늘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
네, 박수 한번.
안 접어.
자, 우리 홀로아리랑 잘 들었고요. 실수 한 번도 없이 잘하셨습니다. 오늘 좋아요. 자, 계속해서 우리 연산들이 먹어내는 두 번째 곡 한번 들어갈게요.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순서대로 온다요? 음.
네, 음.
실로한 원한 이 꿈속에서 깨이지 않게 하소서.
<laughs>
나는 못나.
사진 찍는다.
오빠! 뒤로 와, 빨리. 작가님 찍어, 이제.
엄마? <laughs> 나보고 찍어달라고 뭐 어떻게 하나.
아, 찍으라.
빨리 왔네. 음. 달려왔어요.
짝다니가 그냥.
네.
아니, 사회자는 어디 있어?
어제 대접을 너무 좋게 받아가지고 오늘은 저희들이 대접하겠습니다. 형님 어떡하신대요?
너무 좋아.
음료수?
우리 아우하고 또 논산에서 만나니까 너무 좋아.
네. 아, 오늘 공연 끝나고 이렇게 길거리 아,
감사합니다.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하시죠?
행복합니다.
예.
우리 회식하는 거야.
회식하는 겁니다.
그냥, 그냥 올려.
자, 들자고. 아, 나도 한번 나와야죠.
좋아, 좋아.
안녕.
자자자자자자.
자, 우리들의 우정을 위하여!
뭐야요.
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예쁘게 빨리 와, 이거. 별로 안 좋아해.
근데 걔는 그런 스타일 좋아해.
몰라, 마장, 몰라, 마장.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해.
왜, 왜 꽃을 들고 그냥.
뭐라 그래?
아, 돌리러 가자고요. <laughs> 예, 갔다 오.
우선 돌리고 와. 돌리고 와, 일단.
어쩌다가 한바탕 덧발치기는가
이용권이 가야 되는데요, 이거.
길이 열리는 아픔을 기슴에 웃는다. 세상이 원래 이래 후회에 이렇게 힘들었으여 소리에 시비꽃이 피었다. 중국 파도 수줍어 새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아 세월은 또 왜 저래.
아니 되고. 이런 빨리 빨리 해야지.
먼저 가본 저 세상
어?
아, 있는 걸로 줘버려, 있는 걸로.
어.
진라면도 주고 그러잖아.
아, 라면 줘 그냥.
테스형
있는 걸로 줘.
가보니까 천국이
돌려서.
있던가요?
야, 넘어가야 돼.
테스형
아이씨. 아, 이거 안 좋아해.
아테스형 아테스형 아테스형
엄마.
아테스형 아테스형 아테스형
뭐야, 외모만 나와.
아테스형 아테스형.
유튜브로 나가는 거야. 얼굴 찍어줘.
이야, 나훈아 씨의 노래 중에 테스형 잘 들었습니다.
어? 야, 동부터. 빨리 찍어줘. 얼굴 찍어줘.
아, 어느덧 제가 이제 여러분들 올라간 지 이제 한, 한 분야 쪽으로 안 하고 좀 장르를 좀 바꿔서.
두 개 될 뻔하는데 두 개 줄 거야. 내가 돌리. 자, 미라가 돌립니다.
아유, 예, 고맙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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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가자.
네, 아유, 고맙습니다. 예, 네.
와, 아이고야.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뭐 올 때마다, 저 올 때마다 이렇게 꼭 챙겨주시고, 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세상 좋아.
겁나게 걸려요, 저거.
어, 아직 끝내라고 하는 사인이 없어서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네, 일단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이거?
네? 아, 네, 신청곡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
극세사만 걸려.
아, 여자일세?
좋아.
여자, 여자. 아까 신나게 막 많이 하시던데.
물티슈 없어. 물티슈 없어. 한 번 더 돌려.
어?
물티슈 없어. 한 번 더 돌려.
그러면, 음.
어, 없어. 한 번 더 돌려.
뭐, 딴 거죠. 물티슈.
빨리 한 번 더 돌려.
품절이야, 품절.
이거 저기 라면 걸릴 거야.
라면.
라면, 라면. 라면. 아이고.
신청곡이요? 뭐 어떤 거 좋아하시는데요?
또, 야, 야. 한 번 더요.
나 어떡해?
어?
네.
라면 두 개네?
알겠습니다. 나 어떡해?
다섯 개짜리 줘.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예, 지금 저 내려갈 시간이 다 됐는데, 이제 와서 막 신청곡들이 막 몰려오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사랑. 알겠습니다. 다, 다, 다행히도 제가 다 아는 노래를 지금 말씀해
라면
아까도 그랬거든.
주셔서 다행인데.
진라면 하나.
한 번 더.
마지막 하나 더.
아니.
한 번 더.
마지막 하나
한 번 더.
물티슈 두 번, 세 개, 아니, 그럼 네 개, 세 번 더 돌려야죠?
아니,
물티슈 어떻게 그러면? 두 개 된 거?
없다니까.
그럼 뭘로 해?
다시 돌렸잖아.
한 번 더 돌려. 어, 이게 나라면 다섯 개 걸릴 거야. 한 번 더 돌려봐요. 진짜 걸려.
일단 여자 일생이라는 곡을 먼저 주셨는데 이게 여자 노래잖아요.
네 개, 네 개를 타야 된대.
그래서 이게 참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됐어, 또.
근데 또 이게 참 안 해드리기 참 뭐하고 지금 그래서 제가 체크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니, 근데 꽝이 안 걸려.
그만 빨리 해. 다음 사람 있어요.
네. 아, 이제 끝나가는 마당에 지금 갑자기 제가 힘들어졌어요.
그럼 다섯 개짜리 하나 줘.
그냥 그치.
그래.
그 합의를 봐.
이거
합의를.
합의를 봐.
합의를 봐. 합의를.
합의를 봐.
어. 합의를 봐 그냥.
저는 오리지널 버전으로
꽝은 없다.
앞에서 신나게 두 분이 하셨어. 그래서 저는 못하지만 그래도 신청곡이니까 정성껏 불러드려 보겠습니다.
일이 있었나 다정했던 내가
한 번 더요. 못 잊겠어. 현장한 시절인걸. 이제 다시 다시는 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하나 가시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 당신의 모습이 장미보다 당신을 부를 땐 당신을 부를 땐 장미라고 할래요. 당신에게서 술 냄새가 나네요. 잠자는 나를 깨우고 나네요. 자기 요단한 처럼 어쩌면 당신은 장 술 냄새 나네요. 쩌, 쩌.
가나 가시처럼
우리 라이브 할 때 와서 한번 라이브 드럼 한번 쳐봐요. 여기 식당 옆에.
보람,
보령.
보람, 보람으로 보령.